매일 먹는 이 음식 혈관 막히게 만듭니다. 지금 끊으세요. 혈관이 막히는 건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. 무심코 매일 먹는 음식 때문일 수 있어요. 첫 번째, 마가린과 크림 가득한 빵류. 마가린, 크림빵, 파이류엔 트랜스지방이 숨어 있습니다. 이건 혈관에 찌꺼기를 붙이는 기름이에요. 두 번째, 햄소시지 같은 가공육. 맛은 있지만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너무 많습니다. 이는 혈압을 올리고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듭니다. 세 번째, 달달한 커피, 시럽 첨가 음료. 카페라떼, 달달한 믹스커피, 아이스티에도 설탕 폭탄이 들어있어요. 이는 혈관 안을 끈적하게 만들어 막히기 쉽게 합니다. 이 음식들 계속 먹으면 혈관이 조용히 막히기 시작합니다. 지금부터라도 줄여보세요. 좋아요 누르시고 건강해지는 정보 알아가세요.